비배당이에요. 오늘은 마라탕 먹기 제가 마이크까지 가져왔습니다. 왜 접시가 두 개냐면 오늘 게스트가 왔습니다. 게스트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다서로 활동하는 다서입니다.
<laughs> 유튜브 채널 따로 있는데 말 안 할 겁니다.
<laughs> 여기 얼굴 반만 나올 수 있어요?
쩝쩝거릴 수도 있어요.
오늘도 마라탕 맛이 쌈뽕하죠? 아, 죄송합니다.
<laughs> 좋았어.
저희가 이거 어떻게 찍어서 마라탕이 다 뿌렸어요. 저희 한 6트 찍었어요. 6트.
물 마실게요.
초록 매실.
야, 하려면 여기 이렇게 가까이 대고 이렇게 하자. 야, 그리고 소리 봐봐. 이거 맛있대.
아, 야, 목구멍에 대야지 이렇게.
아니, 일단 봐봐. 소리 봐봐. 그치? 나 따라하네. 이렇게.
<laughs> 맛있다. 와.
사이가
원래 보통 한 번 넘어가는데 왜 두 번을? 아니, 면이 먹뱃.
<laughs> 응, 안 멋있어, 안 멋있었어, 안 멋있었어.
여러분! 여러분, <laughs> 여러분, 제가 말할 게 있어요. 내일이 다롱이 생일이에요.
맞아.
뭐해?
끌 뻔.
<laughs> 잠깐만.
잡아, 잡아.
이렇게, 아, 잠깐만, 이렇게. 해봐.
그 입술나 말아. 아니, 왜 만지냐고.
여러분들, 죄송해요. 됐다.
아니, 입이 안 보이잖아.
아, 입이, 그냥 이렇게 할게요. 아, 야, 야, 잠깐만.
<laughs>
야, 핸드폰 줘봐.
하지 마. 기다려봐. 오케이, 오케이, 알겠다. 딱 붙여.
오케이. 죄송해요. 좀 떨어져서 있어요? 근데 저희 오늘 친구들이랑 그 수영장도 가고 재밌게 놀았어요.
재생파.
오늘 그러니까 다롱이 생파했거든요. 감자가 원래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으깨졌어.
콧바람 소리.
야, 근데 있잖아. ASMR인데 이렇게 말소리 많이 해도 돼?
이제 침묵 게임 시작.
침묵 게임 시작.
척척거리지 마. 응, 엄마의 유부. 나와봐. 내 유부. 나도 유부.
유부가 저희가 두 개밖에 없어요. 죄송해요.
벌써 지치면 안 돼.
배불러.
어? 너 지금 한 그릇도 안 먹었어. 내 사랑 유진면. 저희는 실제로 자매가 아니에요. 그냥 친구인데 자매 같아요. 여러분도 보시면 그렇죠.
여러분, <clears throat> 이상한 말 하지 마라. 저거 그냥 장난치는 거니까.
맞아요. 내 사랑 유진면.
저렇게 먹는다고 하지 마요. 원래 저렇게 먹어요. 아, 물배 채웠다. 물배 채운 것 같은데.
근데 배부를 때 먹방 영상 보면 진짜 배고픈 거 알죠? 왜 먹? 그냥 끊어.
하나, 둘, 셋.
광고 아니에요.
몇 시지? 7시 9분이야. 7시 9분이야. 니네 엄마 전화하지 마. 조금 입에 안에 넣었어요.
분모자. 여러분들, 저희가 여기 다롱이 엄마 이유. 그래서 저희가 지금부터 그냥 먹을 거니까 오늘 영상을 끝내겠습니다.
인사해야지. 오늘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안녕!